공부를 하나도 안 해놓고 점수를 바라고 있어요. 방송도 안 하면서 별풍선을 바라는 것과 뭐가 다른가요? 여러분, 방송 안 하면 별풍선이 뭐 하늘에서 떨어집니까? 응? 뭐 기대할 걸 기대하세요. 공부를 하나도 안 해놓고 지금 당장 3등급 나오게 해주세요. 여러분, 그런 거는 저한테 바라는 게 아니에요. 조상님, 예수님, 부처님 이런 분들께 차라리 기도를 드리세요. 물론 이루어지진 않을 거예요. 뭐 한 게 있어야 이루어지지. 뭘 조금이라도 해야 기적이라도 일어나지. 하나도 안 하고 있는데 무슨 놈의 3등급? 절대 나올 일이 없습니다. 지금 당장 나가요. 나가라고요. 여기서 3등급 받게 해주세요. 1000번, 10,000번을 한번 타이핑해보세요. 여기다 3등급, 3등급 받는 방법, 3등급 좀 해주세요. 1000만 번을 해도 1등급도 안 올라가요. 1등급도 안 올라가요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무슨 방송 안 하면 별풍선 못 받아요. 맞아. 잘하고 있어요. 나가래잖아요. 빨리. 빨리 나가요. 짜증나게 하지 말고 빨리 나가래. 알겠습니까? 다 알아요. 날 감당할 수 없어. 나 다른 또 하지만 떠나간 그대를 잊는 게 다 알아요.
괜찮아, 괜찮아. 네. 네.
죄송해요.